아야야야. 안 가는구나?
밟아가지. 밟아야지.
간식 줄까? 단단 콩! 간식 줄까? 엄마.
어, 딸.
뭐해?
엄마 삼 층 정리 청소해. 너는 뭐해?
아니, 우리 지금 태안에 그 숙소 놀러 와 있는데
응, 응. 어.
생각보다 할 게 없어.
어, 알았어.
아.
아이고야.
뭐가 이렇게 많아?
더 있어?
다 튀겨?
다 튀겨?
왜 나오라니까 아무도 안 나와?
오, 동생들하고 지금 놀러 왔어요. 아, 귀여워. 우리 가족 단단히 우유유. 우부부부. 와, 확실히 콩이랑 다른 그 다른 느낌이 있어.
와, 놀아, 너무 잘 놀아.
거칠어. 거친 남자 단단이구만. 아, 얘는 후벼 판다니까 진짜. 엄마, 단단이가 지금 콩이 거 스틸하고 있어. 얘 지금 이렇게 일어나서 먹어.
아침에 먹었는데.
아따, 잘 먹네.
콩이 불쌍하지도 않냐, 단단아?
어, 이게 무슨 상황이지? 단단 없잖아. 다 먹었지?
먹어봐.
다 먹었지. 아니, 왜 화장실에 있는 거 찍어? 선크림 발라야 돼요.
여배우처럼 해봐.
여배 이미 글렀는데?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그래도 여기 왔는데 그 게국지나 뭐 그런 거.
그렇지. 태어나서 게국지 한번 먹어봐야지.
주변 가볼 만한 곳 찾아보면 되지.
당구장 있을 거 아니야. 아, 네.
아니, 진짜 태어나서 당구장을 가.
여기 셋이 당구장에서 놀라 그러고 우리 다른 데 갔다 오면 되지.
아니, 슬링백 있어?
어?
언니 슬링백 있어? 콩이.
아니, 슬링백. 짜증나. 네, 야, 야, 너, 롱이나 해봐.
오! 나 출 줄 몰라.
아, 빨리 해봐.
알려줘. 가르쳐줘야지.
아니, 그냥 이렇게, 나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져야 재밌는데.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콩 밀면서 이렇게 뛰어야 돼.
연하한테 가르친다.
지금 나 뭐 하려고 그랬지?
슬링백
슬링백 찾으려고.
강아지 슬링백 찾으려다가 슬링백 줬네.
오, 새 차.
지금 차 끌고 달린다, 달린다.
아, 저 입 찍고 싶은데.
응?
입구?
언니 입.
<laughs> 집중해서 지금 쪼그라드는데 이?
저 집중한 입.
저렇게 높은 데 아니면은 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 악셀에다만 뛰면은 자연스럽게 넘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오르막 있잖아. 이런 데는 앞차하고 좀 거리를 둬야 편한 거야.
응. 그냥 참아?
응? 응, 아니야.
과속 방지턱입니다.
괜찮아?
응. 응, 브레이크를 조금만 더 밟아줘.
과속 방지턱입니다.
더 밟아?
어.
가기 전에?
어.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처음에는 연습할 때 어쩔 수 없어. 아빠도 처음에 운전할 때는 막 손에 땀 나고 막 그저.
아빠는 몇 년 됐어?
일 킬로미터 앞 태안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빠는 오래됐지. 구십삼 년도 했다 했으니까.
아, 모든 세상에 이렇게 차가 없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빠, 유턴 이렇게 그냥 크게 돌면 되는 거지?
그렇지. 이게 저쪽 가서 이렇게 돌면 한, 충분히 한 번에 돌잖아. 응, 하고 그냥 핸들 놔둬. 어, 풀어지면 자동으로 풀어지잖아.
응.
이제, 이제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아, 이제 핸들 풀어도 되겠다. 요 선이 지금 가면은 이렇게 돼갖고 열리 박잖아.
그렇지. 어, 이렇게?
그러니까 아, 풀어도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또 살살 가는 거야. 이쪽에 쓰다 이쪽에 소리 나잖아.
응.
그러면 아, 이쪽 경고등이 있구나. 다시 핸들을 풀어갖고 나갔다가 그냥 해도 되고, 어, 꺾어도.
이쪽으로 꺾어? 꺾어?
음, 하고 이제
자, 이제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이렇게 가면 딱 맞겠구나.
핸들을, 그렇지.
여기구나.
어. 그리고 양쪽을 한 번씩 보라고.
한 번씩 보고, 어, 여기구나.
어, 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구나.
양쪽 한 번씩 봐. 어, 어.
근데 안 가는구나.
밟아야지.
오르막길이잖아.
<laughs> 밟아야지. 그쪽도 보고 기둥.
보고, 어, 여기 괜찮구나.
아, 이쪽 많구나. <laughs>
<laughs> 오, 이렇게.
어, 됐어.
아빠의 군화조차.
아, 아, 심장 떨려. 와, 완전 맛집이래요. 뚝배기 식당. 우선 반려견 전화로 물어봐서 가능하다고 해서 데려왔고요. 그 여기, 여기 와, 뭔가 와, 개국지.
아니, 안 매워. 먹어볼래?
양념게장.
간장 많이 매워?
Oh, the drama, mama, I'm the drama, mama. 내 girls, 공이로 시작되는 드라마. 내 girls, no girls.
여기 애, 애견동반 되네. 와, 밥을 먹은 거 맞아? 또 간식을 먹으러 왔어요. 몽산포 제빵소.
아이스 시켰어.
찍겠습니다. 세워져? 동영상이니까 일단 캡처해서 찍.
하나, 둘, 셋.
음. 음.
풀었어?
소극적인 사람. 음.
싫어.
음. <laughs> 얘 손으로 밀고 있어.
가질러 가질러 간 거야. 가질러.
얘 진짜다.
아니 언제 끝나?
시작! 나 진짜.
진짜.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이씨.
좋았어. 잘한다. 엄마 잘한다. 그렇지.
야! 쟤 봐, 눈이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아니 어디를 보낼 거야?
페이크 페이크.
와. 와. 아 지금 회초리 든 게 아니라 저 배드민턴 하시다가 네 잠깐 놀아주는 거예요. 아니 혼자 있을 때는 이렇게 똥꼬발랄 안 하다가 둘이 있으니까 이렇게 음.
거침이 없구만.
자 발리갈리.
이렇게 발로 점치는 거야.
어.
자 일단 나눠줄게.
우선 연습 게임만 해볼게요.
근데 언니 좀 뒤로 가면 안 돼? 다리가 좀 닿기만 하면 돼.
이게 되게 얄밉다니까.
나
발로 치는 게.
연은 연, 그래 연, 연.
와 이번 거 큰데?
왜 왜?
아니야.
미날부 미날부 가져가.
아! 봤어 얘들아?
어.
Yes!
또, 또.
귀여워.
이제 없어. 아, 그만 좀 먹어.
지금 혼내는 게 아니라 사랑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laughs>
아야야야.
콩이는 왜 안 해줘? 단단. 단단. 가, 갈아서 눈코입이 없어질 것 같아.
연우야.
언니의 전완근. 김치 두 개 넣을까?
언니의 턱주가리.
언니의 턱주가리.
말만 언니 아니야?
우리 집 김치.
그 김치 우리가 담근 거야, 엄마?
엄청 빨간 거.
덜 빨갛잖아 이거.
아직 안 익었어?
언니가 담근 거 내가 찍었어.
그게 또 우리 피디님들이 같이 하셔서 그래.
짜대.
짜.
아, 짜다. <laughs> 엄마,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미치겠다. 미안. 근데 봐봐.
짜라라라.
와.
오. 근데 그게 나중에 먹으면 김치찌개 끓일 때 짱이야.
그치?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 근데 저희 동생들을 소개를 안 해줬네. 자, 얘는 이제 저희 둘째 동생이고요. 그 왕년에 카라의 니콜 닮았는데 지금은 리콜, 리콜. 다시 call back해야 돼, 리콜. 자, 그리고 여기 제 셋째, 저희 집 셋째는요, 지금 츄.
아,
<laughs> 오, 추를 닮았다고.
뭐야, 저기 기생충. 어, 저기 기생충도 왔다.
그리고 저기 저희 기생충들. 엄마.
아빠가 옛날에 잘생기긴 했지.
아빠가 옛날에 잘생겼다고?
키가 좀 작아서 그랬지. 근데 그때는 키 큰 줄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그래요.
아빠가 지금도 잘생겼지. 어머.
아빠 키노피 신고 다녔어?
아니, 엄마가 키나지 신고 다녔어.
밥 다 됐다.
엄마, 아빠 얼굴 뜯어먹고 사니까 어때?
피곤했나?
<laughs>
<laughs> 이거 는다?
아, 아빠 잘생기긴 했지.
잘생긴 남자는 힘들어.
귀여워.
와, 맛있겠다.
너무 어두워.
엄마 아빠 좋으세요?
네.
<laughs> 진짜 누가 봐도 시킨 게 티난다.
고기 안 주는 게 좋죠.
우리 동생들, 우리 동생들 행복해?
누가 물어봤으니까 그렇지.
네.
네. 아이고 진짜.
아니.
음,
맛있어? 이거 찍어 먹어봐.
너무 고소하다.
단짠단짠. 단짠단짠.
음.
야, 현민이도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빵과 빵과 떡이 합쳐진.
야, 박수방 어디 갔어?
진짜? 먹어봐, 아빠. 나도.
동훈아, 빨리 와.
어. 언니 근데 손 좀 그만 써도 돼.
건강하게.
아이고, 다 뻗었어, 뻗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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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저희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 왕서방 중화요리라고. 와, 진짜 분위기가 미쳤어요. 이 단층 건물에 <laughs> 짜장면집 약간 응답하라 나오는 것 같지 않아? 근데 여기가 짜장, 짬뽕, 탕수육 이렇게만 팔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대. 탕수육.
뭐?
이 탕수육이 통통해, 속이. 와.
짜장. 아.
와, 짜장 장난 아니야. 와, 미쳤다.
그래. 앉아. 앉아.
Game over. 아, 우리 여기 네, 왕서방 중화요리 우리 사장님이 너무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네, 인증샷 남깁니다. <laughs> 사장님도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아이키 유튜브 채널을 다 보신대요. 그래서 엄청 응원을 많이 해주셨고, 와, 여기 진짜 간짜장 탕수육 미쳤고요. 또 올게요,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여기 진짜 여러분 혹시 태안을 오신다 그러면 여기 꼭 오셔야 돼요. 미쳤어요, 진짜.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는 태안 여행의 마지막 일몰을 보고 있습니다. 바쁘게 살던 작년 연말과는 다르게 확실히 여유 있는 일주일을 보내니까 되게 되게 감회가 새로웠어요. 무엇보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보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